하나님의 말씀 창세기 13장 10절. 이에 롯이 눈을 들어 요단들을 바라본즉. 오늘 제목은 공짜가 이해 되어야 구원에 이른다 라는 말씀입니다. 제 눈의 안경이란 말이 있습니다. 이 말은 객관적인 표준에 의해 누구나 다 인정하는 것이 아니라 객관적인 것과는 관계없이 오로지 자기의 주관적 기준 설정에 맞춰 판단하는 것을 말합니다. 롯이 눈을 잠시 머물렀던 매혹적인 애굽의 광경에 고정되어 있었습니다. 나일강에 넘치는 물의 흐름에 의해 늘 땅으로부터 얻어지는 풍요가 넘치는 광경이 그의 인생 목표의 기준이 되었습니다. 눈을 들어 요단들을 들어 바라보니 요단강의 흐름과 주변의 푸른 풀밭은 애굽 땅과 같았습니다. 너무나 매혹적이었습니다. 롯에게 있어서 이런 장면을 통해 보니 에덴 동산 같아 보였습니다. 누구에게나 다 에덴의 모습은 같지 않고 다 다른 모습으로 보입니다. 성경엔 에덴의 모습을 정확하고 세세적으로 설명해 놓지 않으므로 각각 다 다르게 나름대로 에덴 동산을 생각하고 그리게 됩니다. 그래서 검은 안경을 쓰고 보면 에덴이 온통 검은색으로 되어 있는 곳이고, 붉은 안경을 쓰고 에덴을 보면 에덴은 온통 붉은색으로 덮여진 곳이 됩니다. 하나님에 의해 만들어진 에덴 동산을 하나님의 눈으로 봐야 보기에 좋았더라가 됩니다. 그러나 죄라는 안경을 쓰고 죄인이 바라보는 에덴 동산은 이 세상 죄가 투영된 곳으로 에덴 동산을 보므로 진짜 에덴 동산일지라도 에덴 동산 같이 보이지 않습니다. 그래서 적당히 죄가 투영된 곳이라야 죄인의 눈에 최고의 에덴 동산이 됩니다. 이처럼 자기가 생각하는 최고의 좋은 상황이 고정되어 그것에 부합되는 장면이 삽입되어야 자기만의 에덴 동산이 됩니다. 의인의 눈에는 죄악의 온상같이 보이지만 죄인의 눈에는 소돔성이 진정한 에덴처럼 보입니다.
롯은 아브라함과 최종적으로는 육체적인 재물 문제로 다투었습니다. 그러므로 롯의 눈의 모든 표준은 재물입니다. 재물을 풍요롭게 만들어지는 곳이야 말로 그의 눈에 보이기에 에덴 동산 같은 곳입니다. 이것이 롯이 생각하는 에덴 동산의 진정한 모습입니다. 그래서 결국은 재물의 풍성함으로 도덕이 극도로 타락한 소돔성이 정말 이 세상에서 가장 에덴 동산과 비슷한 곳으로 그의 눈에 비치게 된 것입니다. 그러하기 때문에 자기도 모르게 자기 발이 저절로 소돔성 안에 들어가 버렸습니다. 자기 인생 최고의 에덴 동산을 발견한 것입니다. 반면에 <clears throat> 아브라함의 에덴 동산은 어떤 모습입니까? 창세기 13장 18절, 이에 아브라함이 장막을 옮겨 헤브론에 있는 마므레 상수리 수풀에 이르러 거하며 거기서 여호와를 위하여 단을 쌓았더라. 아브라함의 에덴 동산은 성경에 의해 상상되는 곳입니다. 그의 안경은 성경의 안경입니다. 장막을 옮겨, 이 문장 속에서 간단히 A 지점에서 B 지점으로 직선으로 옮긴 것이 아니라 이리저리 여러 곳을 다녀보며 살펴본 후 그의 눈에 표준에 맞다고 생각되어지는 곳을 선택해 짐을 푼 것입니다. 롯이 에덴 동산이라고 판단되어 선택한 소돔성이 아브라함의 눈에는 쾌락의 성으로 보였지 교회처럼 보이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그는 하나님이 창조한 천연계의 모습이 가장 에덴 동산과 비슷한 곳이라고 생각되어 인간이 드문 마므레 상수리 나무 숲을 선택하여 머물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나서는 제일 먼저 하나님께 단을 쌓았습니다. 제단을 통해 향기가 하늘로 올라가는 모습이 아브라함에게 있어서 최고의 기쁨이었습니다. 그에게 이 세상 물질이나 재화보다 눈에 안 보이는 영적인 것들이 더 소중했던 것입니다. 모세는 40년 동안 애굽의 엘리트 교육을 받았습니다. 제국을 통치하는 방법, 전쟁에서 승리하는 방법, 군대를 운영하는 방법 등이 그가 40년 동안 받은 애굽의 교육이었습니다. 이렇게 모든 것들이 권력, 통제, 채찍, 창칼 등의 무력의 힘에 의해 결정나는 교육이 그의 뇌를 꽉 채웠습니다.
여기에는 자비나 동정 그리고 사랑이란 것들이 비집고 들어올 틈이 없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잘못 교육된 모세를 회복하기 위해 40년 동안 광야에서 재교육을 시켰습니다. 애굽의 교육에 의해 애굽의 시야로 고정된 제 눈의 안경을 하나님의 눈으로 보는 제 눈의 안경으로 바꾸시려고 광야 교육을 시키셨던 것입니다. 인간의 힘으로는 어떻게 할 수 없는 추위, 더위, 갈증 이런 걸 당함으로 절대자 하나님을 생각나게 하였고 의지하게 하였습니다. 자신의 힘으로는 이 천연계에 대하여 아무것도 할 수 없는 광야 교육은 진정한 신앙 교육이온 것입니다. 그렇다면 내가 쓴 제 눈의 안경은 어떤 교육의 안경입니까? 모세가 40년 동안 애굽의 교육을 받은 것처럼 우리도 세상 학교에서 교육을 받습니다. 그런데 이 세상 학교의 교육은 진화론의 바탕을 둔 교육체계인 것입니다. 적자 생존, 힘센 놈만 살아남는다. 2등은 역사에 안 남는다. 1등만 남는다. 금메달을 딴 사람만 기억에 남지 은메달이나 동메달은 마치 패배자처럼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시상식에서 금메달을 딴 사람처럼 환하게 웃지 못하는 어정쩡한 웃음을 웃습니다. 그의 한계 내에서 동메달은 최고로 잘한 것입니다. 은메달도 최고의 수확인 것입니다. 그러나 경쟁 사회에 있어서는 금메달에 의해 패배한 자들에 불과한 것입니다. 들러리에 불과한 것입니다. 강한 자가 승리하고 약한 자는, 강한 사자가 승리하고 약한 사슴은 늘 잡혀 먹힙니다. 그래서 부모들은 강력한 사자 같은 자녀들을 만들기 위해 아침부터 저녁까지 학원을 다니게 합니다. 남보다 강해야 이 세상에서 낙오되지 않고 행복하게 살 수 있다고 자녀들을 경쟁 사회에 내몰아 보냅니다. 이런 경쟁 사회에서 교육받은 현대인들은 무의식 속에서조차 무한 경쟁을 하고 있습니다. 계시록 21장 6절을 보겠습니다. 또 내게 말씀하시되 이루었도다. 나는 알파와 오메가요 처음과 나중이라. 내가 생명수 샘물로 목마른 자에게 값없이 주리니. 그 놀라운 구원을 값없이 공짜로 거저준다고 합니다. 생명수 샘물을 그냥 누구든지 원하면 다 그냥 준다고 합니다.
그런데요, 경제 관념에 꽉 찬 현대인들에게는 공짜로 준다는 이런 하나님의 말씀이 도무지 이해가 되지 않는 것입니다. 어떻게 완전히 100% 공짜를 받을 수가 있나요? 그래도 내 쪽에서 구원받기 위해 뭐라도 해야 양심적인 사람이지 어떻게 완전 거저 먹을 수가 있나요? 그렇다면 도둑놈이죠. 그래서 내 쪽에서 하나님을 도와드리기 위해 아등바등 애를 씁니다. 그래서 구원받기 위해 안식일을 철저히 지키려고 무진 애를 씁니다. 그래서 품성 변화 되려고 가능하면 남을 도와주려고 발버둥 칩니다. 이러다 보니 신앙생활이 너무나 힘들었습니다. 지쳤습니다. 고달픕니다. 그래서 교회 생활이 기쁘지 않습니다. 행복하지 않습니다. 이렇게 되자 믿음 생활이 뜨뜻미지근해져 버린 것입니다. 현대의학으로는 도무지 고칠 수 없는 병에 걸린 한 사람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최신 과학의 발전으로 약이 발명되었어요. 그런데 너무나 초기라 값이 비싸 저 가난하고 빈약한 환자에게 돈을 청구할 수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거저 주기로 의사는 마음을 먹고 거저 주었습니다. 어쩔 수 없어서 거저 주는 것이지 흔해 빠져 주는 것이 아닌 것입니다. 그러나 그 불치의 환자는 그 거저 주는 약을 받자마자 그 소중함을 모르고 오죽 흔해 버렸으면 공짜로 주나 하고 병원 밖으로 나가기 전 쓰레기통에다 버렸습니다. 죄 싹슨 사망이라는 중병에 걸린 죄인에게 하나님은 예수님이 대신 돌아가심으로 그 피의 공짜로 우리를 구원해 주었습니다. 은혜를 베푸신 것이죠. 그러나 경제 관념에 투철한 현대인들에게 공짜라는 개념이 정말 이해가 되지 않아 하나님 앞으로 나아갈 수 없는 어정쩡한 상태가 우리의 모습입니다. 마지막으로 로마서 3장 22, 24절을 읽겠습니다. 곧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모든 믿는 자에게 미치는 하나님의 의인이 차별이 없느니라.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음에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하더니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구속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은혜로 값 없이 의롭다 하심을 얻은 자 되었느니라. 성도 여러분, 공짜가 공짜라는 진정한 의식을 되찾기 바랍니다. 이게 진정 은혜를 은혜로 아는 믿음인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들이 다 저희를 위하여 십자가에 달려서 은혜를 베푸신 구주를 생각하길 바라며 말씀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